앞서 강론을 하다 미처 지대로 강론을 못했는데 이렇게 이제 권력의 발로 이렇게 봉하는 노무현이를 짓밟았잖아. 짓밟았는데 여기 밀양의 박연차가 여기 사람이 아니요. 그런데 박연차한테 뇌물 먹었는데 1억 시계를 뇌물 먹었는데 논두렁 밭두렁에다 넣어버렸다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박이 여기 말하자면 여기 경신서 이게 말하자면 여기 취조하는가 취조가 아니고 우병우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서 뭐 짱거머리 두뇌 좋은 자가 돼가지고 취조를 그렇게 뇌물 먹은 거 개헌에 저 바로 바로 말해라. 1억 시계를 네가 뭐 밀양역에 있는 박연차 태광실업 사장한테 받았지 않느냐? 빨리 내 그 토상을 해라. 토사에 불어내라. 불어라. 아, 먹었느냐? 뭐 논두렁에 진짜 버렸느냐? 안 버렸느냐? 이렇게 취조를 하는데 논두렁 밭두렁이 뭐냐? 이게 다 논두렁이야. 이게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국토를 그렇게 이제 말을 둘러대서 허물, 그물이에요. 그물 짜듯 했잖아. 이렇게 모든 새나가지 못하게 하늘이 뭐 성그러도 그물이 총총한 것 같아 빠져나갈 구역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그물을 총총 엮어가지고 논두렁 밭두렁 그물을 엮어가지고 잡아제꼈는데 정작 시계는 어디 있느냐. 이제 여러분들 봅시다. 아까 앞서 그게 시계였었어. 그거 와이사스 소매춤인 줄 알았더니 시계라. 이게 시계라고. 손목 시계라고. 손목시 금시계를 찾는데 여기 손을 딱 벌리고 있잖아. 예, 이렇게 돼 있다고. 이게 여기 이 그림으로 논두렁 밭두렁 여기다가 손목시계를 갖다 버린 거지. 광주광역시 이렇게 여기 논두렁 밭두렁이 이게 논두렁 밭두렁에 금시계를 찾는데 손을 쫙 벌려보잖아요. 여기 엄지 손가락 아니에요, 이 짝이. 그리고 이 짝은 말하자면은 이 짝은 말하자면 손바닥으로 저 짝으로 제켜가지고 이렇게 오른쪽 손바닥에 아마 이게 시계를 오른쪽 손바닥에 찬 모양이지. 이렇게 생각을 해봐. 손바닥을 쫙 펼쳐가지고 이렇게 확 제쳐서 보여주는 것이 오른쪽에 이 짝으로 동쪽으로 나가는 게 오름지 손가락이고 저 짝으로 나가는 것이 손바닥 아닌가. 그러면서 쫙 펴서 뭐 담은 것처럼 이렇게 펼쳐 보이는 거. 아, 그런 식으로 펼쳐 보이는데 이게 이제 시계야. 이게 이제 이게 분침이고 이건 시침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갖다 놓고 이게 이제 분침으로 요 중심이라는 데가 요쯤 된다고 요게 물 여기 요 섬을 요 갖다 놨어. 요게 뭐 점, 섬, 점, 물 있는 거. 여기다 갖다 요렇게 요 중심을 대면 어떻게 되느냐? 요게 바로 54분으로 나가. 이제 요건 이제 45분 아니에요. 시계가 9시고. 요거 9시라고. 요거 9시. 9시고 이 짝은 3시 아니냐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쳐다볼 적에 요거 9시 45분. 이제 여기서 이제 막 40, 한 칸, 두 칸, 세 칸 하고 10시쯤 되는 데가 요거 9시, 그러니까 요거 말하자면 5칸이 50분이 되는 거요. 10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잘 씹으면 하나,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그러니까 여기가 요 가빈, 이 가빈 나가는 데가 10시라. 10시 그러니까 50분. 55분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54분. 요가 11시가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54분. 숫자로 보면 54분. 5는 4, 4변 3, 5변 4 하는 내 하품켜 어두운 걸 가리키고 있어. 이렇게. 암흑, 아주 껌껌한 거. 그러니까 이제 이 반대로 이제 재본다고 하는 이렇게 해서 여기 몇 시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가잖아. 이렇게 나가니까 이게 손가락이 여기서 여긴 조금 한 캅들 키워볼까? 이렇게 너무 커지는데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 정해 여긴 3시가 여기가 3시인데 3시를 못 한 거지. 그러니까 이 손가락, 여기 엄지손가락 끝이 정해로 나가기 쉽고 뭐 이렇게 정확한 정해요. 정해면 여긴 뭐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여기가 5분이면 여기 1시 이제쯤 됐을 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이제 2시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2시니까 여기가 10분이란 말이요. 이치적으로. 그렇지 않아요. 요거 오면 15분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잖아. 둘, 셋, 한 13분 정도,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요게 뭐요? 요게 이제 대과하고 요건 이별이 온다는 이별계가 되는 거, 뭐요. 이 계가 되는 거예요. 이 정축으로 나가니까. 병자 정축이니까 요게 이계예요. 대큰 허물을 뒤집어, 누명을 뒤집어 쓰고 큰 이별을 헤어진다, 떨어진다, 그물에 걸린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두렁 밭두렁 그물에 걸렸다 이런 뜻이겠지. 쉽게 말하자면 어두움 암흑 속에 들면서 금시계로 인해서 이렇게 누명을, 흉계 누명을 쓰면서 이렇게 암흑 속에 들어가는 거, 암흑 속에서 이렇게 이별 큰 허물을 쓰게 되었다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이게 풀려져 보인다. 소위 누명을 쓰기를 금시계 1억짜리를 태강시 1억 박연차한테 받아서 논두렁 밭두렁 이렇게 나라의 국토 그물에다가 다 버리지 않았느냐 네가. 이렇게 <laughs> 이제 허물을 뒤집어 썼다 이런 말씀. 이게 다 논두렁 밭두렁이야 이런 거다. 내 부분 또 번듯하고 뭐 논두렁 밭두렁이 뭐 시골 저 천수답 같은 거야 뭐 별 이상한 그림을 다 그리지. 논두렁 밭두렁이 뭐 경지정리 하지 않는 이상 반듯반듯한 것만 있겠어. 그래도 요 밑에 가면 경지정리한 것처럼 보이네. 그 이후로 여기 마녀 고속도로 딱 이 마녀 치마폭이 그림 논두렁 밭두렁 일로 나가고 절로 가고 이렇게 사방 간 걸로 또 보여지고 그래. 그 골력에 발로 짓밟으면서 <laughs> 그 검서가 취조하길 너 시계를 1억짜리 이 박연차한테 밀양 사람한테 받아 먹었지 않느냐? 그걸 빨리 토사해 불어라. 어떻게 해서 받아서 그래가지고 논두렁 밭두렁 어디다 갖다 버렸느냐? 이렇게 취조를 하는, 예, 예, 광주광역시 여기다 갖다 버렸습니다. 여기 손목시계가 여기 있으니까, 그렇게 길이 보여진다. 그렇게 보여진다. 이런 말씀이야. 이제 보니까 그렇게 풀리는 걸 아까 좀 풀다가 말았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렇게 또 조금 첨언을 해가지고 풀어보는 바입니다. 예. 틀림없어. 여기다 갖다 논두렁 밭두렁 여기다 갖다 버렸어요. 여기다. 예. 손목시계를 버렸다고 손을 펼쳐주면서 손목을 여기 시계 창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도 마칠까 합니다. 생각나는 대로 자꾸 강론을 첨부해야지. 또 이 이상 야릇한 게 나오면 또 자꾸 거기도 강론을 첨부해서 역사의 흐름, 시대 상황에 사건 사고 일어난 거 이렇게 정황, 정치 상황 이런 걸 다 풀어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지. 그거 그대로 여기 닮은 꼴로 뭐 이렇게 본뜨기 해가지고 일이 벌어지는 것이거든. 이렇게 일을 난개발시킨 것이 그대로 판박이 해서 뽑아져, 그 기운이 뽑아져 나와가지고 사람 일에 붙어가지고 자체를 대략 일삼치죠. 좋은 걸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게 나쁜 걸로 그렇게 드러나가지고 사람들한테 허물 덤태기를 씌우는 거지. 이만큼 우리 땅덩어리가 골통하고 난개발로 인해서 풍수적으로 여기 있는 모든 생명체 만물들이 고통을 겪고 있고 말하자면 신음한다는 걸, 도탄에 신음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을 그렇게 사람한테 일로 표현해, 사람의 어려운 일, 누명 쓰는 일 이런 거, 흉계의 모략적인 거 이런 걸로 보여준다. 이것을 이제 잘 말해준다 할 것입니다. 이 난개발하는 게 썩 좋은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예.